이번 시간에는 논리전개 방식 중에서 대조에 해당하는 예제를 마지막으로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대조는 둘 이상의 대상을 놓고 같고 다름을 검토한다는 뜻입니다. 비교나 비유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대조는 장점이 많지만 단순 비교에 그칠 수 있고 한쪽에 편향될 수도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마이누에 독해 상급 구 예제를 올려놓았습니다. 예습을 돕기 위해 문법과 어휘 정리를 해놓았죠. 여러분은 이 예제를 미리 풀고 난 뒤에 강의를 들어야 독해력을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첫 문장을 봅시다. 이십오 년 전에는 젊은이들이 나이가 더 많은 사람을 욕했다. Call names는 이름들을 부르다 라는 뜻이 아니라 욕하다 라는 뜻의 관용구입니다. 여기서 kids는 아이들이 아니라 십 대 혹은 젊은이라고 해석해야겠군요. 어쨌든 핵심어는 kids. 주제는 과거에는 젊은이들이 기성세대를 비난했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나올 내용은 젊은이들이 기성세대를 비난했던 이유가 나오지 않을까요? 물론 이런 예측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봅시다. 윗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새로운 종류의 세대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하여, 이 번 베이비붐 세대가 청소년보다 더 똑똑하다는 사실을 암시하기 위하여, 삼 번 인간의 상황이 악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하여, 사 번 사람들이 더 나빠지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기 위하여. 보기 일 번이 그럴듯해 보이지만 아직 정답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두괄식이 아니라는 말이죠. 계속 읽어봅시다. 요즘은 그 반대가 사실이다. 과거에는 주로 젊은이가 기성세대를 비난했죠. 세대 차이가 느껴진다 라고 말하면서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신세가 역전됐다는 주장입니다. 작가는 과거의 세대 차이와 현재의 세대 차이를 대조시키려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여러 연구와 칼럼에서 청소년들이 공격받고 있다. 그들이 매우 멍청하고 탐욕스러우며 아마도 분명히 나쁜 놈들일 거라고.
그들은 지도에서 시카고를 찾지 못한다. 그들은 언제 남북전쟁이 일어났는지도 모른다. 그들은 텔레비전을 너무 많이 보고 쇼핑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며 투표하지 않고 하더라도 천박한 이유로 투표하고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하며 신문을 읽지 않고 자동차, 옷, 신발, 돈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쓴다. 기성세대가 젊은이들을 비난할 때 드는 여러 가지 근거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 베이비붐 세대 사람들은 나이가 서른이 넘은 사람을 믿지 말라고 서로에게 경고했다. 이제는 서른 살 아래 사람에게 질문하지 말라라고 빈정거린다. 부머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출산율이 급증한 시기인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천구백육십사 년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베이비붐 세대 사람들이라고 번역하죠. 전쟁을 겪은 탓에 베이비붐 세대 사람들은 대개 보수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요즘 아이들은 왜 그렇게 멍청한가요? 워싱턴 포스트의 토니 커나이저가 최근 놀라워했다. 워싱턴 포스트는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디씨에서 발간되는 신문으로 미국의 대표적인 언론 매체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잔돈도 바꿔주지 못해요. 계산기가 알려주지 않으면 정확하게 얼마를 내줘야 하는지. 그들의 얼굴을 본 적이 있나요? 치즈버거와 감자튀김이 일 달러 칠십삼 센트인데 당신이 그들에게 이 달러 삼 센트를 줬을 때. 이 글이 쓰인 게 천구백구십이 년이므로 햄버거 값이 싸군요. 작가는 젊은이들이 단순한 산수조차 못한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당황하면 누구나 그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들은 얼어붙습니다. 벼락 맞은 듯이 깜짝 놀라며. 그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 다음에 뭘 해야 할지. 작가는 과거와 현재의 세대 차이를 대조시키면서 과거에는 젊은이들이 기성세대를 비난했지만 이제는 기성세대가 젊은이들을 비난할 만하다고 주장하고 있군요. 다시 핵심어는 Generation Gap. 본문의 핵심어가 나오지 않아서 추론해야만 했습니다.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핵심어가 명시적으로 나오지 않는 지문도 출제됩니다. 주제는 세대 차이가 역전된 새로운 현상, 즉 새로운 세대 차이의 발생이 주제입니다. 문제를 봅시다. 보기 이 번의 경우 본문에 따르면 맞는 말이지만 이 글을 쓴 목적은 이게 아닙니다. 범위가 너무 좁다는 말이죠. 보기 삼 번과 사 번의 경우는 범위가 너무 넓군요. 정답은 일 번.
지배계급이 피지배계급을 통치할 때 가장 흔하게 쓰는 수법은 피지배계급을 분열시키면서 통치하는 겁니다. 과거 제국주의 영국이 식민지를 통치할 때 이 방법을 아주 잘 써먹었고, 일제가 우리나라를 지배할 때도 똑같은 수법을 사용했죠. 문제는 요즘도 일부 사악한 정치인들이 자국민을 통치하면서도 이 방법을 즐겨 쓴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과거에는 이념을 이용하여 국민을 빨갱이와 반공애국 시민으로 나누어 통치했죠. 이건 요즘도 즐겨 써먹고 있는 떡밥입니다. 그 밖에 지역감정을 악용하여 홍어와 토착왜구, 세대 갈등을 이용해서 틀딱과 엠지세대, 성별을 이용하여 된장녀와 한남충 같은 용어를 만들어내면서 국민을 분열시켜 선거에서 이기려고 하죠.